오빠 아침 일찍 올라오시냐고 고생하셨어요. 여기가 우리 가게예요.
물론 요새 나도 바쁘긴 해. 근데 평소보다 좀 한가해서 가게가 어딘가 하고 이제 보려고 왔어.
음, 음, 잘하셨어요.
시작.
아, 이 안으로 들어가시면 저희 가게가 우측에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
네.
지금 내가 와서 보니까 저 건너편이랑 모두 저 아파트촌이라서 가게 자리는 상당히 좋다.
음, 전번에 가게보다는 월등히 좋아요.
가게 자리 참 좋다.
네.
건물 그쪽 뒤로 가면 되는 거야?
뒤, 뒤로도 가도 돼.
가면은 이제 일 층이네.
예. 여기다 이제 차 세워놔도 되고.
어, 어. 어우, 자리 좋다. 어, 글로 들어가면 문 열고 들어갈 수 있어?
잠겼는데?
지금 일요일이라서 사람들이 예, 다니지는 않습니다. 오픈 매장인데 지금 현재 문이 닫혔습니다. 오늘 동생 어, 임대 상가에 왔는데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문이 닫혔습니다. 지금 저 가운데 자리가 동생 가게가 되겠습니다. 오늘 내가 가게 자리로 와서 봤는데 장사 잘 될 것 같아.
음.
여태까지 노력을 많이 했지만 조금 더 연습을 하고 또 영상 올리기도 하고 그러면은 전에보다 훨씬 나을 것 같아.
네. 오빠가 가르쳐 준 것처럼 더 열심히 해서 잘 해봐야 되겠죠. 한동안 일상도 못 올렸는데 <laughs> 이제 열로 이사 오면 어, 더 열심히 해야죠. 더 열심히 내서 대박 나야죠. <laughs> 네.
그래, 열심히 해봐. 오랜만에 서울 동생네 집으로 왔습니다. 아, 점심 식사를 가볍게 하고 또 오후에 저녁 식사를 일찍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여기는 식당인데 동생 둘의 부부와 또 남동생 하나 그리고 저까지 이 같은 자리에 모여서 오랜만에 즐거운 식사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만날 수 있었던 것은 코로나 사태 이후 처음입니다. 어, 제가 서울에 올라왔던 것이 벌써 한 삼 년 전이었는데 이번에 한가한 틈을 타서 올라와서 동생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어, 맛있는 식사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어, 이번에 둘째 동생이 가게를 이제 이전하게 되면 다시 서울에 와서 이러한 맛있는 식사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남긴 영상은 세월이 흐른 후 한참 후에도 다시 볼 수 있습니다.